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스타벅스 말차라떼 스틱 5개 입. 부드럽고 향긋한 말차의 풍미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언제 어디서든 특별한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제주 말차의 싱그러움을 가득 담은 스위트컵 찻잎담다 말차. 부드럽고 풍부한 맛으로 말차 라떼를 즐겨보세요. 1200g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11,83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말차와 깊은 에스프레소의 조화. 카누 말차 라떼 커피믹스 24개 입 3묶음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풍성한 맛으로 기분 좋은 휴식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까로망 녹차 라떼 파우더로 부드럽고 향긋한 말차 라떼를 즐겨보세요. 500g 넉넉한 용량에 6,680원으로 훌륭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맛있는 녹차 라떼를 부담 없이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오설록 제주 말차 밀크티. 부드럽고 풍성한 맛 26% 할인으로 22,100원에 만나보세요. 10개입 20g 말차 라떼의 깊은 풍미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세요.